구름과 토양 속을 드나들며 하늘과 땅 사이를 돌아다니죠. 제 논문을 읽으셨다고요? 정말 어떻게 감사를 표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제한된 규모와 무한한 선.
고대 궁정 광대의 역할은 여가 시간에 군주를 즐겁게 해드리는 것이었지요. 당신도 그런 광대가 필요하십니까? 우리의 영원히 자유로운 영혼을 위하여!
형상이 없으면 허무도 없으리. 중생의 욕망에 순응하여 왔습니다. 연꽃처럼 때묻지 않으리. 잔잔한 연못처럼 고요하게. 하, 번뇌가 많지만 소원을 빌 땐 조심하도록 하세요.
진짜로 꿈에 월하노인이 나왔어. 바로 그 나무 아래서. 근데 눈을 떠보니 극동 맨드레이크가 내 손바닥을 긁고 있더라고. 극동 맨드레이크도 같이? 문제없어. 아차, 순서를 깜빡했어. 그래도 괜찮은데? 월하노인이 꿈에서 나한테 알려준 거야. 이 얽혀버린 매듭 내가 풀어줄게.
소녀는 본래 그림 속 선녀이나 이번에 세속으로 나와 그대를 위해... 어... 그 다음에 뭐더라? 오늘은 좋은 날이니 숨겨놓은 좋은 술단지를 하나 열어서 축제를 열자. 아니면 술단지를 아예 두 개 열까? 손님을 잘 대접해야지. 술게? 귀엽게? 아니면 짓궂게? 잔 속에 달을 건지고 취중에 그림을 감상하네. 그림 속엔 밤낮이 없으니 낮에 꿈꾸는 것이 무슨 상관이랴.
들판의 바람을 몰고 왔군요. 밤에 장막이 내려앉았네요. 마치 진흙 속에 단단히 박힌 나무의 뿌리처럼. 포효하는 들짐승과 흐느끼는 올빼미가 땅 위로 발걸음을 내딛죠. 뒤돌아보지 말아요. 가시덤불로 옷을 엮으니 그대는 상처로 보답하리라.